아직 제대로 해본 것도 없는데 구독자가 벌써 2만 명이 넘었습니다. 운이 정말 좋았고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2만 명의 구독자분들 덕분에 어려운 시기를 잘 버티고 있는 자영업자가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해야 했었는데 스스로 일을 해야 먹고 살 수 있는 자영업자의 상황으로 모든 것을 다 챙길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고 선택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주는 아빠의 삶을 우선으로. 사실 이전에는 밤낮 없이 일만 했었습니다. 낮에는 고객님이 맡겨주신 일을 하느라 시간을 보냅니다. 직원들과 함께 쉬지 않고 일을 하기에 피곤하지만 일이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있는 에너지를 다 쓰면서 일을 하죠. 그리고 밤에는 늦게까지 남아서 다시 일을 합니다. 영상을 만들고 편집하고 이러다 보면 집에는 항상 늦게 들어가죠. 이 자영업자의 일과 유튜버를 병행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일을 해야지만 직원들 급여를 줄 수 있고 가족을 챙길 수 있는 상황이기에 자동차 관련해서는 제가 돈을 벌 수 있는 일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갔습니다. 차를 타고 택시를 타고 소개해 주신 고객님들이 있는 곳으로, 그리고 유튜브를 보고 찾아주시는 작업들로. 그래서 또다시 바쁘게 살았습니다. 늦게까지 일을 하고 또 일을 하고 새벽에 출근해서 일을 했습니다. 밤낮 없이 열심히만 살았던 저는 결국 몸에 이상 신호가 옵니다. 단순한 염증인 줄 알았던 손의 부풀어 오름이 생각보다 커지고 재발되어서 큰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고 그 결과가 좋지 않아서 림프종 진단과 치료도 받았습니다. 열심히만 살면 행복하게 될 줄 알았는데 그게 또 정답은 아니었나 봅니다. 지금은 완치되어서 이렇게 쉽게 이야기하지만 당시에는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행복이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그 정답을 위해 조금 내려놨습니다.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일을 핑계로 가족들과 멀어지게 된다면 과연 행복할까? 아닙니다. 가족을 선택해야죠. 집에서 쉬기만 했던 아빠에서 가족들과 함께하는 아빠가 되니 아이들이 정말 행복해합니다. 사업을 하겠다고 하면서 항상 바쁘게만 살았는데 아이들이 훌쩍 커버렸습니다. 이 시간을 함께 보내지 않으면 정말 후회가 될 것 같았습니다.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을 남겨주기 위해서 여유가 많지는 않지만 시간만 나면 여행을 다니고 아이들과 함께 했습니다.
뒤에 말이 따라오네.
아이들이 아빠를 더 좋아하게 되었고 심적으로도 많은 안정감이 생긴 것 같습니다.
시아, 너 뭐 했다고?
두 딸들에게 좋은 아빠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언제?
사실 그래서 이 영상을 제작하는 거기도 하고요.
뭐 봤어, 시아? 아까? 뭐 봤어요?
어렸을 때 잘해주지 않으면 사춘기 때부터 10년 동안 서먹한 관계로 지내야 된다는 친구의 말을 들으니까 더 아이들에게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을 아이들이 나중에라도 보고서 아빠 함께 나중에도 많은 시간을 보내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시아, 너 보여줘! 들고! <laughs> 야, 왜 이 더운데 왜 잠바를 입고 왔어?
바쁘다 바쁘다 해도 결국 중요한 것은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거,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이 행복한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요즘 시기적으로 상황적으로 여러모로 쉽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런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은 항상 선택의 연속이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만 진다라고 하면 뭐가 잘한 거고 뭐가 잘못된 거다라고 판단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동안 가족들과 많은 시간을 보냈고 이제는 다시금 열심히 일하는 자영업자로 사업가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영일오빠라는 이름에서 영일을 영어로 표기한 제로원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다시 태어나는 새로운 마음가짐으로요. 잘하라고 응원해 주시면 더 열심히 효율적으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희 장모님 말처럼 시청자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자동차 관련 정보는 제로원, 제로원 TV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